민채님, 저희가 되게 오랜만에 왔어요.
맞아요.
우리가 지금 얼마나 됐죠?
6개월 된 것 같아요, 지금 이제.
사실 제가 아까 얼굴 보자마자 했던 말이 있어요. 아이돌이냐고. 네, 사실 지금 공연하러 오신 줄 알았거든요. 얼굴에서 빛이 나요. 주변 반응이 어땠는지.
제 친구들이 다 너무 코 예쁘다고 칭찬해줬었는데 사실 뜯어 말렸던 친구가 한 명 있어요. 진짜 죽어도 하지 말라, 코 복 날라간다 이러면서 수술하고 보여줬더니 너무 잘 됐다고 모두가 되게 자려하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.
우리가 이렇게 코 수술을 할 수밖에 없었던 계기를 간략하게
저 일단 콧볼이 조금 넓어가지고 웃을 때마다 약간 헤퍼지는 느낌 때문에 그 다음에 낮은 코, 코도 이렇게 뭉툭해서 넙대대해가지고 얼굴이 너무 커 보이는 거예요. 동글동글해 보이고.
그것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하나하나 얘기해볼까요?
콧볼 축소를 안 했는데도 콧볼 축소가 된 것처럼 이렇게 모여졌고 그러다 보니까 콧구멍도 같이 줄어드는 느낌이면서 이제 콧대는 되게 자려해졌잖아요. 그래서 옛날에는 완전 동글동글 이미지였다면 이제는 좀 차분하고 성숙한 이미지로 변한 것 같아요.
그래서 요즘에 듣는 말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수지를 닮았다든지 또 수지를 닮았다든지.
진짜 영국님 어떡해요. 근데 사실 제 스스로가 한 게 아니니까 그냥 들으는 거니까 그냥 들으는 거니까 하는 얘기지만 그 수지가 나온 드라마가 있어요. 그 힘의 컷하고 되게 유명했었는데 그 드라마를 보면서 이 감정이입이 안 된다. 너가 생각이 나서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얘네들이 내 얼굴을 까먹었나.
그러면 이 코 수술하고 나서 진짜 좋았다 했던 순간.
아, 근데 옆에 이렇게 딱 봤을 때 그냥 맨날 좋은데? 사진 찍을 때 이제 이렇게 그냥 계속 이렇게만 찍게 돼요. <laughs>
코 높이는 좀 어때요?
아, 제일 중요한 건데 제가 코가 낮았을 때는 얼굴이 확실히 그 입체적으로 보이지가 않잖아요. 코가 납작하면은 이게 갑자기 에? 이렇게 되는 느낌인데 이게 여기다 코까지 화려해지면 뭔가 약간 서구 그런 느낌이 네, 그래서 뭔가 딱 그 자려한 느낌으로 하고 싶었는데 그 니즈가 정말 충분히 반영된 코인 것 같아요.
너무 이국적일까 봐. 3일차 또 뭘 먹어요?
<laughs> 아, 너무 웃겨.
3일차 이거 기억나요?
네, 완전. 제가 그때 여동생이 놀러 왔어요. 동생한테 동생 나 꿀녹차가 먹고 싶어. 나 붓기를 봐봐. 통통해졌잖아요. 그래서 동생한테 시켜달라 해서 동생이 사준 거예요, 꿀녹차를. 붓기 빼는데 진짜 좋아요.
아니 근데 원래 3일차에 붓기가 되게 심하거든요. 원래는?
너무 근데 귀엽지 않아요? 제가 이게 이런 저 붓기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저 때도 어? 나 얼굴 괜찮은데? <laughs>
1단계 그 얘기했잖아요. 한 달 동안 몸 사리고 다닐 거라고.
맞아요.
완전 거의 어디를 안 갔어요. 집에만 거의 안 마셨어요. 밖을 안 나가니까 술 생각 안 나요.
아,
1주차.
네.
네, 드디어 세안을 해요.
너무 날렵해 보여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근데 진짜 날렵해. 왜 이렇게 날렵해 보여?
선수 같지 않아요? 약간 운동선수?
아, 마치 옷도 그런 거 입고 있어.
옷도 이렇게 입어가지고.
근데 코가 되게 매끈해 보인다.
진짜요.
그때 이게 코 좀 이렇게 살짝씩 만질 수밖에 없잖아요.
네.
세안할 때 느낌 좀 어땠어요?
완전 특이해요. 코끝에 만지면 딱딱하잖아요. 그걸 처음 느껴보다 보니까 뭔가 이런 느낌 뭐지? 이런.
실밥 빼고 나니까 좀.
아, 사실 솔직히 말해서 전 이 속실 <laughs> 빼는 게 너무 아픈 거예요. 그 눈물이 조금 났어요.
아, 조금 났어요?
그 다음에 3주차 시간이 좀 많이 흐르죠? 엄청 얄쌍해졌어요.
3주차 때는 그래도 잔붓기가 좀 남아있잖아요.
그쵸.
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더 높아 보였어요. 근데 지금은 그 붓기들이 빠지면서 그냥 좀 자연스럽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
진짜 본인이 원하던 코가 딱 지금인 거네요.
맞아요.
그 다음에가 이제 아마 한 달 차인데 갑자기 청순해져서 놀랐거든요.
저 때가 딱 알바 끝나고 와서 찍은 거였었던 것 같아요. 가서 이제 사람들이랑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나머지 머리를 이렇게 넘기고 다녀가지고 나 코 했어? <laughs> 이러면서 나 변했어.
아, 나 변했어. 내 이미지.
자, 좋아요. 이렇게 한번 애프터 셀프캠까지 리뷰를 끝내고 사전 인터뷰 때 작가님과의 통화 중에 수술 전에 떨리냐 했는데 너무 떨린다 하셨어요. 왜 떨리냐 했더니 너무 예뻐질까봐 떨린다. 네. 자, 결론적으로 그 떨림의 만족도가.
제가 지금 스크린 골프에서 알바를 하고 있어요. 근데 거기 있는 어른들이 맨날 예쁘다고. 근데 진짜 웃긴 게 자연미인이라고 자꾸. 조선의 미인이 여기 있다고. 요즘엔 찍은 애들밖에 없는데. 근데 저 너무 찔리는 거예요. 옆에서 나도 하긴 했는데.
아, 아직 말을.
<laughs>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. 여러분, 지금까지 제 인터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 정보가 궁금하시면 큐 앱을 다운로드하셔서 민채2를 검색해주세요. 이쪽에는 제 수술 전 영상이고요. 이쪽에는 다른 재밌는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. 많이 봐주세요.